짠! 자, 이번에는 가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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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습니다. 아이고 더워라. 에, 무쇠 후라이팬으로 어, 구워 먹으면 맛있다 해가지고 또 에, 무쇠 후라이팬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. 에, 무쇠 후라이팬 이거 뭐 또 그냥 구워 먹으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. 시즈닝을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어, 카놀라유 기름을 좀 준비했습니다. 예. 기름도 저 뭐 동물성 기름은 안 된다 하고 또 식물성 기름으로 해야 된다 해서 예. 예, 카놀라유 기름을 준비했습니다. 간단하게 시즈닝을 해가지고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우선 먼저 세척을 해가지고 왔습니다. 예, 시즈닝을 해보죠. 아, 이런 목장갑 같은 게 있어야 되겠죠. 예, 기름을 많이 붓지 말고 기름을 살짝만 부어주면 됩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살짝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. 그래가지고 이제 기름을 바짝 말리면 돼요.
예, 요렇게 한 세 번 정도, 어, 해주면 됩니다. 예. 예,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으로, 어, 감자를 볶아주면 되겠습니다. 예. 예, 반드시 유의해야 될 사항은 기름은 전부 다 그, 에, 식물성 기름으로 하셔야 됩니다. 예, 감자도 이제 그, 어, 볶아줌으로써 식물성 기름으로 이제 코팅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 마지막으로 감자를 볶아줍니다. 양파 같은 걸 볶아줘도 되고요. 아마. 어, 식물성 종류면 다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, 이제 코팅이 어느 정도 됐습니다. 예. 예, 삼겹살 한번 구워보지. 삼겹살 아차차.
에이, 역시 삼겹살은 무쇠에 구워야 제맛입니다.